지난 이월 구일 밤 경기 안양시 동안구의 한 거리. 택시기사가 달려가 승객을 붙잡는 모습이 보입니다. 뒷좌석에 탔던 만취 승객이 요금을 내지 않고 달아나자 따라가서 붙잡은 겁니다. 순식간에 거리에 뒤엉킨 두 사람. 그런데 잠시 뒤 만취 승객이 택시기사의 목을 뒤에서 조릅니다. 길을 가던 한 여학생이 이 장면을 목격했고 건너편 편의점으로 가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러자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던 A씨가 곧장 뛰쳐나왔습니다. 그는 망설임 없이 달려가 폭행을 말렸습니다. 택시기사의 목을 조르고 있던 취객의 팔을 당겨 제지하며 뒤에서 그를 붙잡은 것입니다. A씨가 만취 승객을 붙잡고 있는 동안 경찰이 출동해 승객을 검거했습니다. 경찰은 가해 남성이 택시기사를 바닥에 넘어뜨리고 배 위에 올라타 목을 조르고 폭행하는 등 전치 십이 주의 상해를 가한 혐의가 있다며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경찰은 폭행을 당하던 시민을 돕고 가해자 검거에 기여한 A씨의 공을 높이 평가하며 감사장과 포상금을 수여했는데 A씨는 누구나 다 했을 일이라며 겸손함을 나타냈습니다.